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증시브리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7월 17일 목요일이고요. 저는 진행의 김예립입니다. 뉴욕 증시는 파월 해임설 해프닝으로 인해서 지수가 한때 1% 가까이 하락한 이슈가 있었는데요. 다행히 상승으로 돌려내면서 나스닥 지수가 또 한 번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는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네, 우리 시장 코스닥이 816포인트 선까지 올라가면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마감까지 수익 낼 수 있는 투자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제뉴스 보고 오시죠.
2025년 7월 17일 주요 경제 뉴스 전해드립니다. 투자자문 1임사의 수수료 수익이 1년 새 20% 넘게 증가해 1조 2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2024 사업 연도 실적에 따르면 지난해 4월부터 올해 3월까지 수수료 수익은 전년 대비 2천억 원 넘게 늘었고 전체 계약고도 743조 원에 달했습니다. 특히 자산운용사 등 겸영사의 성장세가 두드러졌으며 수수료 수익이 1조 원을 넘겼습니다. 반면 증권사는 채권형 랩 손실 등의 영향으로 계약고가 감소했습니다. 상반기 전국 아파트 분양시장에서 1순위 청약통장 3개 중 1개는 서울에 집중됐습니다. 1월부터 6월 전체 1순위 청약자 25만 7천여 명 중 서울 청약자는 8만 3천여 명으로 전국의 32.5%를 차지했습니다. 수도권 전체로 보면 60% 이상이 몰렸고 서울 청약 경쟁률은 평균 72.92대 1에 달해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리버센 SK뷰 롯데캐슬은 무려 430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반면 전남은 경쟁률이 0.05대 1에 그쳐 서울과 1458배 차이를 보였습니다. 분양가 역시 서울은 평균 3.3제곱미터당 4,398만 원으로 충북보다 238%나 높았습니다. 최근 뉴욕 증시에서 인공지능 관련 주식이 1990년대 IT버블보다 심한 수준이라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의 토르스텐 슬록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상위 10대 기업의 주가 수익 비율이 30배에 달해 2000년 IT버블 당시보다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는 시총 4조 달러를 돌파하며 열풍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전문가는 AI 주가 상승이 실적 기반이라며 2000년과는 다르다고 반박하며 강세 지속을 전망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취업자 수가 월 평균 18만 명 이상 증가해 정부 목표치를 크게 상회했지만 고용의 질은 여전히 숙제로 남았습니다. 증가한 일자리 대부분이 노년층과 공공서비스업에 집중됐고 제조업과 건설업, 청년층 고용은 1년 넘게 감소세입니다. 특히 돌봄복지 분야에서 고용이 늘어난 반면 임금과 안정성이 높은 산업 일자리는 줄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내수 부진과 미국발 통상 리스크를 고려해 양질의 일자리 확대를 위한 정책 전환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네, 파월 해임설이 불거지면서 지수에 큰 출렁임을 나타냈는데요. 지수 함께 보시죠. 3대 지수 강보합권까지 회복을 한 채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 지수 0.25% 상승하면서 2730포인트 선까지 올라왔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최고치 경신, 3일 연속 경신을 보이며 기술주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S&P 500 지수 역시 0.32%대 플러스권을 나타냈습니다. 장중에 낙폭이 벌려졌던 순간이 있었는데요. 이때가 바로 파월 해임설이 일부 매체를 통해서 보도가 됐던 순간이었습니다. 실제 파월 의장이 해임된다면 연준의 통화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시장의 우려감이 커지는 건데요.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시장이 급락을 하자 곧바로 진화에 나서면서 해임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전 트럼프 대통령이 시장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러면서 또 차기 의장 후보로 케빈 해셋 백악관 경제위원장을 거론했다는 점도 주목을 좀 해보셔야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제 CPI에 이어서 도매 물가인 PPI가 발표가 됐습니다. 전일장은 CPI로 인해서 인플레에 대한 우려감이 등장했다면 오늘은 PPI로 인해서 인플레 우려가 좀 경감됐습니다. 6월 PPI가 전월 대비 보합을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고요. 산업생산 역시 견조하게 발표되면서 관련 지표들의 발표로 물가 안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의 견조함을 반영하면서 시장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자, 그리고 관세 관련한 뉴스도 있었는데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조만간 150개국 이상의 관세 서한을 보낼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의약품과 반도체 관세가 포함될 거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특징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ASML 보겠습니다. 자, ASML이 8% 넘는 급락을 나타냈습니다. 양호한 실적에도 향후 매출 성장을 자신할 수 없다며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반도체 산업에 대한 향후 전망이 부정적일 수 있다라는 점이 관련 산업 전반의 부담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반도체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는데요. 엔비디아 홀로 상승분을 지켜냈습니다. 그럼 이어서 엔비디아 함께 보시죠. 엔비디아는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젠슨 황 CEO의 중국 방문과 H20 후속 반도체 출시 약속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이틀 연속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시가총액은 4조 1,800억 달러를 돌파하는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자, 이어서 팔란티어 보겠습니다. 팔란티어 1.57% 탄력적인 움직임 보이면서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일본계 금융사 미즈호가 5분기 연속 매출 성장이 가속화될 것이다 라면서 목표 주가를 135달러로 상향 조정한 점이 주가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테슬라 보겠습니다. 테슬라 역시 전날의 낙폭을 만회하면서 3.5% 상승했습니다. 베스트셀링 전기차 모델 Y를요, 6인승으로 개조해서 중국의 가을에 출시한다는 소식을 내놨습니다. 게다가 다음 주 7월 23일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예상되어 있는 가운데 캐시우드의 아크펀드가 추가 매수에 들어갔다라고 밝힌 점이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3,600만 달러치 우리 돈으로 약 500억 원 정도라는 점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우리 시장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2시 7분 구간 지나고 있고요. 먼저 환율 볼게요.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요, 4원 30전 오르면서 1,391원 30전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시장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양시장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코스피는요, 계속해서 장 초반 잠깐 빨간불 켰다가 하락 폭을 키웠는데요. 계속해서 보합권까지 흐름을 나타내면서 상승으로 가닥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0.05% 상승불 3,188포인트 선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급적에서는 좀 흐름이 좋지는 않습니다. 외국인이 500억 원 넘게 팔아내고 있고요. 개인 역시 835억 원의 물량을 던지고 있습니다. 반면 기관이 홀로 371억 원의 매수 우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816포인트 선 위까지 올라왔는데요. 0.5%의 상승분을 켜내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이 1,231억 원의 물량을 담아내고 있고요. 외국인의 매도세 1,111억 원의 매도가 집계가 되고 있고요. 기관 역시 147억 원 던지고 있다는 점까지 한번 흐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가총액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상위단 보시죠. 하이닉스와 두산에너빌리티 홀로 파란불이고요. 전반적으로 강세 띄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요. 오늘장 계속해서 좀 속보가 나타났죠. 사법 리스크가 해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2.86% 강세 띄고 있으면서 66,550원까지 흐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티 쪽에서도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를 내놨습니다. 잠시 후 특징주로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하이닉스 8% 넘는 9% 가까운 하락세, 급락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골드만삭스에서 투자 의견을 하향세를 내놨기 때문에 급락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이 관련한 내용 정리해 보자면요. HBM이 공급사들의 경쟁 심화로 인해서 가격 하락을 전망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SK하이닉스 내년 영업이익이 올해보다 감소할 것으로 보인다면서 투자 의견을 하향했습니다. 이에 따른 투심 위축으로 현재 27만 원대까지 내려와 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5% 가까운 상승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셀업체 전반적으로 상승불 켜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1.6% 강세 띄고 있고요. KB금융 오늘 강보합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완성차도 흐름 좋습니다. 현대차, 기아차 빨간불 켜고 있는데요. 현대차 2% 넘는 강세 띄고 있고요. 기아차도 1% 넘게 상승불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오늘 방산주 강합니다. 6% 넘는 강세 띄고 있고요. 계속해서 방산 원전 강조해드렸는데 방산주 오늘장 급등이 나타나고 있고요. 반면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은요, 쉬어가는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약보합의 흐름까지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는요, 2% 하락세까지 한번 체크해 보고요. 코스닥 상위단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알테오젠 강보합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오늘장 신고가 경신했는데요. 상승분을 조금은 반납했지만 그래도 빨간불 유지하고 있고요. 에코프로 BM 그리고 에코프로 전반적으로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코프로 1% 가까운 상승불이지만요. 4위에 펩트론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펩트론 이따가 특징주로 정리해 볼 건데요. 오늘장 20% 가까운 상승불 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마리서치, 리쥬란을 제조 판매하는 파마리서치 오늘 이제 약보합의 흐름 나타내고 있고요. 로봇주 대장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1% 넘게 빠지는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2% 넘는 급등, 휴젤도 강보합의 흐름, 삼천당 제약도 3% 넘는 급등 나타나면서 오늘장 바이오 관련해서는 지금 코스닥에서 키 맞추기 장세가 연출되고 있는 흐름까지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장 특징주로 ASML 하락폭이 컸는데요. 관련해서 오늘 반도체 흐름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오늘 리노공업 반도체 소부장단에서도요, 5% 넘는 하락세, 급락세가 연출되고 있는 점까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특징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주로 삼성전자를 준비해 봤는데요. 자, 오늘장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가 해소가 됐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급등이 나타났고요. 기사 함께 보겠습니다. 네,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 해소에 힘입어서 급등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네, 오늘장 무죄가 확정되면서 악재가 해소됐다. 그리고 기대감이 지금 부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보셨을 때요. 네, 삼성전자가 장기간 이어졌던 사법 리스크 해소가 됐고요. 그래서 박스권에 갇혀 있었는데 이 주가가 앞으로 탄력도를 높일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지금 현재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하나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시티 쪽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를 내놨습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하반기 적자폭 축소할 거다. 그리고 2나노 외부 수주도 기대된다라는 점에서 목표가를 상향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증권가 시티 쪽에서요. 파운드리 공장 가동률 증가하면서 하반기 적자폭이 축소될 것이다 라는 부분. 그래서 네, 파운드리 적자폭 축소될 것으로 보면서요. 자, 2나노 공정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또 디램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것이다라는 내용까지 한번 코멘트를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시티톡에서는 목표 주가를요, 83,000원, 기존 목표 주가를요, 9만 원까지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역시나 매수를 유지를 했습니다. 차트 흐름 함께 보겠습니다. 6만 원대잖아요. 9만 원까지 목표 주가를 상향을 했는데요. 현재도 3% 가까운 상승분을 켜고 있으면서 66,400원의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9만 원까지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만큼 관련해서 삼성전자 지금 추세가 전환된 점에서 앞으로 추이도 한번 계속해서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샌즈랩 보겠습니다. 자, 샌즈랩은요, AI 기반 보안 자동화 핵심 기술을 특허를 등록을 했다는 점에서 오늘장 주가 탄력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보안 전문 기업 샌즈랩이요, 특허청에 등록을 했습니다. 자, AI 기반 보안 자동화 기술 3건을요, 등록을 한 건데요. 자, 샌즈랩은요, 이번 특허 등록으로 AI 기반의 사이버 위협 탐지부터 분석, 그리고 대응, 보고까지 보안 운영 전 과정의 자동화 원천 기술을 확보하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특허를 바탕으로 유사 기술의 경쟁사 진입을 방지하고 라이선스 사업 등에서 시장 우위를 선점할 수 있을 거란 기대감까지 함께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가요, AI 기반 차세대 보안 기술이 미국에서 산업적 효용성을 공식 인정받았다라면서요. 그리고 장벽 구축해서 해외 시장 진출, 그리고 기술 경쟁력 확보에 나서겠다라는 내용까지 코멘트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차트 흐름 안 볼 수가 없겠죠? 아까 상한가를 터치를 했었는데 현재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샌즈랩 볼게요. 살짝 윗꼬리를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21% 그래도 강세 유지하면서 9,960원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같은 종목으로 보안 관련해서 모니터랩도 함께 보겠습니다. 네, 모니터랩도요 보시면요. 오늘장 슈팅이 나왔는데요. 그래도 오늘장 좀 상승분 다 반납하고는 했습니다. 20% 급등이 나왔지만 현재 8%의 그 상승분 지금 유지를 하고 있지만요. 이 부분까지는 조금 아쉽다는 점 모니터랩까지 함께 짚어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종목으로 펩트론 보겠습니다. 펩트론은요. 네, 계속해서 비만 치료제로 계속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저도 이제 시총 상위단 보면서 강조를 했는데요. 오늘 장은요, 식약처 루프원이 품목 허가 소식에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펩트론이 치료제 품목 허가 소식에 급등을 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아이고, 같이 볼게요. 네, 펩트론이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1개월 지속형 전립선암 그리고 성조숙증 치료제 루프원 품목 허가를 받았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 15일에 발표해서 계속해서 탄력적인 흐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이 루프원은요, 펩트론의 장기 지속형 치료제 플랫폼을 적용해서 개발한 첫 의약품으로서 자체 생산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펩트론은요, 이 루프원을 제조해서요, LG화학이 국내 판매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국내 전립선암 그리고 성조숙증 치료제 시장에 본격적으로 공략할 것이다 라는 내용까지 함께 체크해 봤습니다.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관련해서 국내 전립선암 그리고 성조숙증까지 치료제까지 시장에서 내놨기 때문에요. 관련한 흐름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장도 계속해서 시장에서 강세를 띠면서 아까 시총 상위단에서도 그 코스닥에서 4위까지 치고 올라왔잖아요. 에코프로 BM을 끌어내리고 4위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도 꽉 찬 양봉의 흐름 나타내고 있는데요. 현재 19% 강세 띠면서 28만 3,500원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특징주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우리 AI에게 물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화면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눈치 보며 고개를 돌려도 나는 너의 비밀을 다 알지. 걱정 마, 이건 그냥 놀이야. 웃음으로 끝내는 재미지.
네, 계속해서 이 AI에게 물어볼 때 우리가 하이닉스 언제 들어가면 좋을까라고 많이 질문해 주셨고 저도 관련해서 많이 AI에게 물어봤는데요. 이렇게 SK 하이닉스 관련해서 목표 주가 하향 리포트도 나오고 지금 차트 흐름도 지금 무너지는 흐름이 오늘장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AI에게는요, 하이닉스는 급락하는데 다른 관련 떠오르는 라이징 종목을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25년도 하반기 하이닉스는 현재 급락하는데 어떤 반도체 종목 보면 좋을지 세 종목 추천해줘 라고 물어보겠습니다. 네, 달려보자님 어서 오세요. 네, TSMC가 나왔네요. 역시 국내 시장이라고 추가를 해야겠습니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있는데 현재 급락하는데 국내 시장에서 어떤 반도체 종목을 사면 좋을지 세 종목을 물어보겠습니다.
네, AI가 하이닉스를 추천해 줬네요. 제가 이럴까 봐 하이닉스는 현재 급락하니까 다른 종목을 좀 추천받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함께 보겠습니다. 자, 하이닉스 급락 국면에 대비한 반도체 세 종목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오늘 특징주로 나왔는데요. 그래도 메모리 HBM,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등 사업 포트폴리오 다양하다. 그리고 AI, 5G 등 수요에 대응하면서 관련해서 삼성전자가 오늘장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기대 포인트도 짚어줬네요. AI용 HBM, 파운드리 수요가 회복되면서 실적 turnaround가 기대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구조적 저평가 국면에서 value reset 기회, 그리고 오늘장, 그리고 회장의 사법 리스크까지 해소가 됐으니까요. 삼성전자 오늘 종목 기대해 보겠습니다. CT에서 9만 원 목표 주가 상향 나온 만큼 여러분 체크해 보시고요. 하이닉스 한번 읽어볼게요. 자, 하이닉스. 네, 영업이익 최대 60% 상향 조정이라고 지금 AI가 짚어줬는데 오늘 나온 리포트에서는요, 이 영업이익이 좀 꺾일 거라는 내용에서 오늘 목표 주가 하향 리포트가 나온 부분이거든요. 하이닉스 이 부분은 좀 패스하겠습니다. 그럼 DB하이텍도 볼게요. DB하이텍은요, 국내 2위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삼성 파운드리와 차별화된 중소형 공정 전문이고요. 글로벌 파운드리 수요 회복 시 수혜가 예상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파운드리 시장에서 국내외 정책 지원도 앞으로 받을 거라는 기대감에 DB하이텍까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K반도체 벨트 정책 수혜 기대감에 DB하이텍 한번 계속해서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닉스를 제외하고 삼성전자 그리고 DB하이텍까지 한번 체크해 보겠고요. 오늘장 상한가 터치하면서 샌즈랩까지 한번 짚어봤고요. 그리고 펩트론 이슈 나온 만큼 계속해서 제가 한번 특징주로 짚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보겠고요. 그리고 부동산 내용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AI형, 요즘 뉴스 보니까 외국인 집주인이 점점 많아진다던데 이게 무슨 상황인 거야? 우리 동네도 그런 건가?
아주 좋은 질문이야. 최근 몇 년 동안 외국인이 서울, 특히 강남이나 용산 같은 노른자위 지역에 집을 많이 사들이고 있거든.
노른자위? 계란 노른자 말하는 거야?
재밌는 이름이지. 그치만 아니야. 땅값이나 집값이 비싼 인기 지역을 뜻해. 강남 3구나 마용성이 대표적이야. 거기엔 외국인 집주인이 정말 많이 늘었어.
근데 왜 갑자기 외국인들이 집을 많이 사는 거야?
주된 이유는 두 가지야. 하나는 시세 차익, 즉 집값이 오르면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다른 하나는 임대 수익, 즉 집을 빌려주고 월세나 전세금으로 돈을 벌 수 있으니까야.
외국인들도 부동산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거구나?
맞아. 게다가 한국의 규제가 내국인, 즉 한국 사람한테는 엄격한 반면 외국인한텐 좀 느슨한 편이라서 상대적으로 유리하다고 느끼는 거지. 예를 들어볼까? 2024년 상반기만 해도 강남 3구에서 외국인 임대인 수는 1,500명이 넘었어. 작년에 같은 기간보다 무려 43% 증가했지.
헉, 진짜 많이 늘었네?
특히 송파구는 64%나 증가했어. 마용성 지역도 30% 가까이 늘었고 외국인 집 소유수도 전국적으로 10만 가구를 넘었어. 점점 많아지는 추세지.
근데 외국인이 집을 사는 게 꼭 나쁜 건 아니잖아?
맞는 말이야. 외국인도 투자할 자유는 있지만 지금 문제는 형평성이야. 쉽게 말하면 한국 사람은 대출도 어렵고 세금도 많고 규제도 많은데 외국인은 그런 걸 거의 안 받아. 그러면 누가 더 쉽게 집을 사겠어?
외국인.
그렇지. 그래서 역차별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특히 외국인들은 현금 부자거나 해외에서 자금을 쉽게 조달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보다 유리한 조건에서 집을 사고 있다는 거지.
그럼 외국은 외국인 부동산 구매에 대해 규제가 있어?
오, 예리한 걸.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야. 몇 개의 나라를 예시로 들어볼게. 캐나다는 2023년부터 외국인의 주택 구매를 금지하고 이걸 2027년까지 연장했어. 뉴질랜드는 2018년부터 영주권 없는 외국인은 집을 못 사. 싱가포르는 외국인이 집을 사려면 추가 세금을 내야 하고 법무부 장관 허가도 받아야 해. 미국은 매도할 시에 10에서 15% 세금을 원천 징수해. 심지어 중국인 같은 특정 국가 사람들한텐 농지금지법도 추진 중이야.
다른 나라는 우리나라랑 다르게 더 엄격하구나?
맞아. 그런데 한국은 아직 상호주의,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그 나라에서 못 사면 너희도 한국에서 못 사 같은 법적 기준이 부족해.
그럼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가만히 있어?
마냥 그렇지만은 않아. 최근엔 국회에서도 이와 관련된 법을 만들려고 열심히 움직이고 있어.
그러면 앞으로 외국인이 집을 사기 힘들어지겠네?
아직은 논의 중일 거야. 예전에도 비슷한 법이 있었지만 외교 문제나 국제법 충돌 우려로 무산된 적도 있어. 이번엔 좀 더 세밀하게 접근하고 있어.
근데 외국인 집주인이 많아지면 전세에 사는 사람들한테도 영향이 있어?
당연하지. 전세보증 사고라는 게 있는데 외국인 집주인이 전세금을 안 돌려주는 문제가 생기고 있어.
헉, 그럼 세입자는 어떻게 해?
원래는 HUD라는 기관이 대신 보증금을 줘. 그런데 외국인은 본국으로 도망가거나 연락이 안 되면 돈을 돌려받기가 어려워져. 그래서 2024년부터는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라는 강력한 규정을 도입했어.
한 번이라도 사고를 치면 바로 강제경매에 들어가는 제도야.
그럼 좀 나아졌어?
효과는 확실하더라. 올해 상반기 사고 건수가 작년보다 줄었어. 사람들이 더 신중해졌고 제도도 강화됐기 때문이야.
와, 생각보다 복잡한 이야기네. 외국인 집주인이 많아지는 게 꼭 나쁜 건 아닌데, 규제가 없으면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구나?
정확해. 핵심은 균형이야. 투자와 자유를 보장하면서도 국민 주거권을 보호하고 형평성 있는 제도를 만드는 게 중요하지.
오늘도 잘 들었어, 형. 비도 오고 기분도 꿀꿀했는데 재미있는 부동산 썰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
그거 정말 다행이군. 지금 폭우 때문에 위험하니까 조심하고. 우린 내일 또 보자. 안녕.
콘텐츠로 바꾸는 힘, 지금 아주미디어 그룹에 도전하세요. 아주미디어 그룹과 함께 미래를 이끌어갈 신입 경력사원을 모집합니다. 아주미디어 그룹은 AI가 촉발한 변화의 시대에 새로운 미디어의 길을 개척하며 AI 기반 미디어 플랫폼을 함께 만들어갈 창의적이고 열정 가득한 인재를 기다립니다. 아주미디어 그룹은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AI를 활용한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와 영상 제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글로벌 도전 정신과 창의적 사고, 그리고 디지털 DNA로 무장해 AI 시대를 함께 개척해 나갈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주미디어 그룹 채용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